안녕하세요, BJ 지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토트넘 최종 순위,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최종 스탯, 그리고 토트넘 팀에 대한 리뷰를 할 건데, 이번 영상은 아쉽게도 맨시티와 승점 1점 차로 리그 5위를 했어요. 리그 5위를 했는데 이제 다른 시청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EPL의 다른 팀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토트넘이 강등을 당했다는 분이 두 분이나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그 말은 토트넘 팀의 그 선수들의 스탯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는 거겠죠. 지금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시즌에서는 웨스트햄, 뉴캐슬, 번리가 강등을 당했는데 토트넘이 승점 30점도 못 쌓고 강등이 됐다는 분이 두 분이나 계셨어요. 그거를 미루어 봤을 때 이번 시즌 5위로 마무리를 한 건 잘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내심 좀 아쉽기도 합니다. 맨시티랑 1점 차밖에 안 나가지고. 자, 일단 토트넘 순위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제 선수단을 보시면 이번 시즌 이렇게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픽포드, 산체스, 보르나우라는 그 벨기에 수비수 선수를 영입해가지고 나쁘지 않게 활약을 해줬던 것 같아요. 이 친구 나쁘지 않게 활약을 해줬고, 그 다음에 알더베이럴트, 오리에, 레길론, 은돔벨레, 호이비에르, 로셀소, 해리케인, 손흥민, 그리고 이제 우가르테라는 우루과이 19살의 선수를 영입을 해가지고 로테이션용으로 쏠쏠하게 썼습니다. 이 친구도 잠재 포텐이 되게 높기 때문에 꾸준히 쓰다보면 육각형의 다재다능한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우가르테라는 선수도. 그리고 벤 데이비스, 해리 윙크스, 에릭 다이어, 도어티, 알리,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에 공격수가 다 부상을 당해가지고 오드선 에드아루 이 선수를 영입했는데 이 선수 정말 좋습니다. 이 선수 달리기도 빠르고, 달리기는 빠르지 않네. 달리기는 빠르지 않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골 결정력도 좋고 아주 좋게 썼어요, 이 친구도. 그 다음에 시소코, 탕강가는 오른쪽 윙백으로 썼는데 이번 시즌 탕강가 오른쪽 윙백으로 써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평점도 엄청 좋았고 포지션이 윙백 포지션에 그 적합도가 좋지는 않았는데 나름 그쪽에서 잘 활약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파페티, 수비수 굉장한 유망주인데 시즌 중반에 임대 가고 싶다고 찡찡거려가지고 내칠까 하다가 넓은 아량으로 참았습니다. 그리고 조하트, 요리스는 임대를 보냈어요. 픽포드를 샀기 때문에 요리스가 조금 픽포드보단 못하지 않을까 싶어서 요리스는 임대를 보냈고, 조 로드는 서브로 로테이션용으로 가끔씩 썼고, 그리고 베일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수로 썼는데 다음 시즌에 다시 계약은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에릭 라멜라는 임대를 보냈다가 부상을 <laughs> 14개월을 당해가지고 <laughs> 지금 임대를 복귀시켜놨는데, 이게 약간 문제인 게 이렇게 부상을 길게 당하면 다음 시즌에 팔 수가 없어가지고 약간 좀 난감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비니시우스도 시즌 초반에 10개월 부상을 당해서 이번 시즌 통째로 날려가지고 한 경기도 못 썼거든요, 비니시우스. 토트넘 팀에 대한 리뷰를 하자면 이 토트넘이 굉장히 좋은 팀이라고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능력치가 해리케인과 손흥민의 몰빵이 돼 있는 팀이어가지고 만약에 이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만 부상을 당한다, 혹은 두 명이 다 부상을 당한다, 그럴 경우에는 토트넘 팀이 그냥 웬만한 중위권 팀보다도 못한 그런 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 해리케인과 손흥민의 부상관리, 체력관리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트넘으로서 한 시즌을 꾸려가는 데 있어서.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손흥민의 최종 스탯을 볼게요. 한 시즌 최종 기록을 보시죠. 52경기 뛰었는데 27골, 거의 두 경기당 한 골씩 박았는데, 유로컵에서 MVP 한번 받고 7경기 4골 1도움. 활약이 막 엄청 좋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22골, 22골에 5도움. 이 정도 활약이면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문적인 공격수는 아니고, 물론 시즌 초에 포지션 훈련을 시켰지만, 그리고 유효 슈팅 퍼센티지가 진짜 좋아요. 68%. 10개 차면 7개는 골문으로 간다는 건데, 그에 비해서 골수가 조금 적은 게 아쉬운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손흥민보다 유효슛이 높은 선수들이 몇이나 될까도 좀 의문이긴 해요.
활동량 360km, 최저평점 6.4, 최고평점 8.7. 크로스 성공률도 생각보다 좋지 않네. 손흥민의 스탯은, 이번 시즌 스탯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니면 문제점이 이 두 선수한테 있다기보다 미드필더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팀들에 비해서 미드필더진들의 패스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그 와중에 넣을 골들은 다 넣어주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네요. 여기서 리뷰창 해주니까 여기서 리뷰하면 되겠다. 맨유가 우승을 했네. 너무 말도 안 되는 부분이다. 대회 최다 득점자 손흥민. 와, 야, 손흥민 득점왕 했어. 미쳤다. 오, 야, 지렸는데? 손흥민 득점왕. 약속을 지켰다.